오늘은 쿠룬타 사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용어도 좀 낯설죠? 쿠룬타라고 하는데 요가에서는 굉장히 많이 쓰이는 부분이고요. 집에도 간혹 갖고 계신 분들이 많으십니다. 근데 어떻게 쓰고 이게 또 왜 중요한지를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세요. 우리 서울선에서는 항상 도수치료 전에 워밍업 하는 상태로 10분 이상 하시도록 이제 설명을 드리고 있고요. 우리 서울선에서 치료 졸업을 하시는 분들께는 꼭 집에서도 계속 내 몸의 관리를 위해서 하시도록 강조하는 운동기구이기도 합니다. 왜 그러느냐 설명을 드릴게요. 헐레벌떡 이렇게 도수치료 시간 10분 이렇게 남겨두고 오셔서 옷 갈아입고 바로 들어가면 한 치료 20분 정도 거의 끝나갈 때쯤에 뭔가 풀릴 듯 말 듯한 느낌이 드시죠? 네, 맞습니다. 내 몸이 충분히 워밍업이 돼 있지 않은 상태에서 치료가 들어가면 귀한 시간 힘들게 오셨는데 치료 효과가 100% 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조금 여유 있게 오셔서 충분히 내 몸의 근막들을 이완시킨 상태에서 치료에 들어갈 수 있도록 저희는 안내를 드리는데요. 제일 우선적으로 우리가 일상생활 중에 열심히 일하는 과정에서 보면 몸이 이렇게 말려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말려 있는 내 몸의 앞쪽 근막들, 그리고 늘 이렇게 타이트해져 있는 이 다리 쪽의 뒤쪽 근막들을 스트레칭하고 목에서부터 등, 허리까지 굽어져 있는 근막의 상태들을 풀기 위해서 아무것도 하기 싫어도 그냥 누워만 계셔도 도움이 되는 방법이기 때문에 도수치료 전에 특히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또는 바쁜 우리 수험생들 시험 앞두고 굉장히 예민해져 있고 하신 그런 상태에 그냥 저는 누워만 있으라고 합니다. 자기 전에 10분씩만 누워있자. 그러면 늘 긴장되어 있는 목부터 등, 허리까지, 심지어 앞쪽 근막들까지 충분히 스트레칭할 수 있는 방법이니까 꼭 따라해 보십시오. 자, 시작해 보겠습니다. 내 머리 끝이 여기 보면 곡선이 돼 있지 않습니까? 보면 조금 더 다리 쪽으로 갈 때보다 목 쪽으로 갈 때 조금 더 이렇게 가파르게 돼 있는데요. 내 머리가 땅 바닥에 닿도록 이렇게 충분히 올라오십니다. 훨씬 더 많이 올라와서 하실 필요는 없고요. 머리가 이렇게 올라왔을 때 닿을 정도까지 하시면 됩니다. 이건 무슨 의미가 있냐면 우리 대개 견인 치료도 하지 않습니까? 봤을 때 목이 C자 커브로 만들도록 하는 거예요. 아래쪽으로 견인되는 효과를 줍니다. 동시에 등, 허리도 아래쪽으로 이렇게 견인되는 효과를 줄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 너무 힘들어, 아무것도 하기 싫어, 그래도 누워만 계셔도 돼요. 누워만 계셔도 목 쪽, 등, 허리 쪽 전체가 견인되는 효과를 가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저는 점심시간에 그냥 <laughs> 누워서 잡니다. 20분 이상. 그 자체만으로도 굉장히 편해지고요. 저희 아버지 그리고 제 아끼는 사랑하는 분들께 모두 제가 선물로 드렸습니다. 그만큼 좋은 거니까 꼭 따라해 보십시오. 자, 그 다음에 이 자체만으로도 굉장히 도움이 되는데 말씀드렸다시피 앞쪽에 있는 근막들 긴장된 부위, 그 다음에 허벅지 뒤쪽부터 해서 텐션 높아져 있는 근막들을 동시에 같이 풀 수 있어요. 조금 더 적극적으로 해보는 방법입니다.
첫 번째, 자, 따라해 보실게요. 환자분. 발목을 이렇게 당겨 보세요. 맞아요. 무릎은 편 채, 무릎은 펴세요. 발목을 당겨 보세요. 더 당기세요. 최대한. 오케이. 그러면 여기 뭔가 계속 당기죠. 종아리, 그 다음에 허벅지까지 뒤쪽까지 당기실 거예요. 오케이. 10초. 이 자체만으로도 전체 견인되면서 근막까지 스트레칭 되는 방법입니다. 도수치료 오셔서도 10분 전에 이렇게 스트레칭하고 들어가시면 훨씬 치료 효과가 좋아집니다. 한 10분만 지나면 그냥 스르르 잠이 들 수 있어요. 아, 오늘 너무 치료 개운하고 좋다라는 느낌까지 드실 거예요. 자, 이제 앞쪽 근막 스트레칭에서 푸는 방법입니다. 똑같이 어렵지 않습니다. 자, 환자분 여기에서 팔꿈치를 쭉 펴보세요. 네. 그 다음에 최대한 내 손바닥을 아래로 내리세요. 맞습니다. 그 상태에서 내가 땅바닥을 긁듯이 차렷한 자세처럼 붙어서 땅바닥을 긁듯이 쭉 올라가 볼게요. 맞습니다. 으아, 팔꿈치를 펴고요. 그렇죠. 어느 단계 보면 제일 불편한 부위 느껴지세요?
네.
네, 이쯤 되면 불편하세요.
네.
오케이. 그러면 여기에서 조금 더 버티세요. 그러면 여기에 있을 때의 앞쪽 근막들 긴장이 제일 많이 되는 포인트고요. 여기에서 스트레칭을 좀 더 해주실 수 있어요. 그래서 도수치료 전에 또는 내가 자기 전에 누워만 계셔도 도움이 되는데 여기에 조금 더해서 내가 다리 쪽 근막을 푸는 방법, 발목 당겨서 10초 이상 팔꿈치 펴서 이렇게 헤엄치듯이 땅바닥을 긁듯이 천천히 위아래로 움직여주시면 그 자체만으로도 근막이 이완되는 굉장히 좋은 효과를 거두실 수 있겠습니다. 자, 이제 이렇게 쿠룬타 10분 이상 누워 계시고 일어날 때도 중요합니다. 일어날 때 으악 하고 갑자기 일어나면 충분히 긴장이 이완된 상태가 다시 또 긴장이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어떻게 설명드리냐면요. 자, 손머리로 해보세요. 윗몸 일으키기 자세 하듯이 천천히 일어나면서 미끄럼 타듯이 내려가세요. 자, 고개 천천히 들고 일어나세요. 오케이. 이래야 목, 등, 허리 다치지 않으면서 충분히 긴장이 풀린 부분이 계속 유지가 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쿠룬타에 대한 설명이었고요. 충분히 집에서 편하게 하실 수 있고 본격적으로 도수치료든 우리 충격파 치료든 하실 때 우리 서울선에서 강조드리는 이완하는 방법이니까 많이들 하시면서 조금 더 빨리 잘 나을 수 있도록 같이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